이노비즈 협회가 융복합 기술교류 촉진 사업을 통해 기술혁신 중소기업들의 해외 판로 개척 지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융복합기술교류촉진사업은 한국과 외국 정부 간 협력을 통해 우수한 자체 기술을 보유한 국내 중소기업, 벤처기업과 기술 이전을 희망하는 해외 기업을 연결해 기술 수출을 지원하는 것으로 이노비즈 협회는 이천 년부터 베트남을 시작으로 관련 사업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자체 기술력을 보유해 기술 교류가 가능한 중소벤처기업 중 해외 기업을 대상으로 기술 수출을 희망하는 회사입니다. 이십이일 이노비즈 협회에 따르면 협회는 운영 첫 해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국내 기업 천여 곳을 대상으로 총 삼천팔백십삼 건의 상담을 지원해 기술 수출, 계약 삼십이 건, 양해각서 육백삼십육 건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만 베트남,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등 오 개국을 대상으로 총 십 회의 기술교류 상담회와 국내 기업 팔십칠 개사를 대상으로 사백십이 건의 온오프라인 상담을 지원해 사십칠 건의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이노비즈 협회 김세종 정책연구원장은 중소벤처기업부는 앞서 발표한 중소기업 육성 종합계획을 통해 중소기업 중심의 수출 드라이브를 촉진하겠다고 밝혔다며 이노비즈 협회는 이러한 기조에 맞춰 혁신기술을 보유한 기술혁신 기업을 중심으로 중소벤처기업의 글로벌 성장을 지원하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